중국이 AI 패권을 장악한다고? 무려 200조 원 투자. 이제 AI 판도가 완전히 뒤집힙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확인하세요. 중국 AI 패권 전략 본격 가동. 중국 정부는 AI 산업 육성을 위해 200조 원 이상을 투자 중입니다. 이제 반도체, 슈퍼컴퓨터, 로봇, 자율주행까지 모든 분야에서 미국과 정면 승부를 펼치겠다는 전략이죠. 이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AI 연구 논문 비율 전 세계 30% 돌파. AI 특허 출원수 세계 1위. AI 반도체 기업 성장 속도 미국보다 빠름. 미국도 긴장 중. 미국은 중국의 AI 성장을 막기 위해 반도체 수출 제한 조치를 내렸죠. 하지만 중국은 자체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미국의 제재를 정면 돌파 중입니다. 중국의 목표는 단 하나. 2030년까지 AI 초강대국 1위. 과연 중국이 AI 패권을 장악할까요? 미국과 중국의 AI 전쟁 최종 승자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이슈로 찾아올게요.